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사마법사가 들려주는 기적을 만드는 감사일기 비법, 선택하는 삶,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가 어떻게 전개될지 선택하셨나요? 순이는 오늘 하루가 어떻게 흘러갈지 이미 선택하고 시작했다고 하네요.
행복을 선택하겠어 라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결심을 합니다. 내가 스스로 행복하기로 선택한 덕분에 아침부터 들려오는 엄마님의 잔소리도 하나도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엄마님의 잔소리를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순이님의 행복 선택을 응원합니다. 순이님이 행복함을 선택하는 순간 모든 것이 사랑이 되었네요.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으셨다고요? 순이님처럼 행복을 선택하고 결심하게 되면 일어나는 상황은 같을지라도 결과는 달라지게 됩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행운 행복 기법을 연습합니다. 하루 종일 미소 짓는 얼굴 연습을 했습니다. 퇴근하고 오신 아빠님이 내 얼굴을 보시고 내 딸 웃는 얼굴을 보니 오늘 하루 피곤이 다 풀리네 라고 하십니다. 오, 내가 생각한 대로 내 삶이 바뀌는 것을 느낍니다. 알려주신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력한 나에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퀴니님은 행운을 선택하면서 노력한 것을 감사일기에 적었네요. 자신이 어떤 삶을 살겠다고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바뀝니다. 긍정과 기쁨을 선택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